안경 벗어봐.
<laughs>
얹어.
Never mind. Yeah.
Okay.
Gonna put these right back on you.
영화 위키드는 2003년 초연된 브로드웨이 뮤지컬 위키드를 원작으로 두고 있는 영화로 유니버셜 픽처스에서 제작하였는데요. 사실 유니버셜은 2012년 레미제라블 실사영화로 뮤지컬 꿀통의 맛을 맛본 후
맛있다.
다음 프로젝트로 위키드 실사화를 계획하고 있었으나 내부 회의 결과 위키드 대신 뮤지컬 캣츠를 먼저 실사화하자는 결정을 내렸고, 영화 캣츠의 폭망 이후 2021년 존 추 감독이 위키드의 메가폰을 잡게 되면서 결국 2024년 개봉하게 되었다고 합니다. 진지한 와중 묘하게 허당기 있던 엘파바와
You've been Glindified.
도도하다가도 순식간에 개그캐로 둔갑해버리는 글린다.
Ball gown.
이 두 캐릭터는 사실상 위키드의 심장과도 같은 역할이었기 때문에 캐스팅 과정부터 꽤나 험난했다고 하는데요. 엘파바 역의 후보 배우로는 에미 레이버, 램프먼, 아리아나 드보즈, 사만다 바크스 등이 고려되었으나 토니상과 그래미상을 수상한 신시아 에리보가 발탁되었고, 글린다 역의 후보 배우로는 아만다 사이프리드, 도브 카메론, 애나 켄드릭 등이 고려되었으나 무려 5번의 오디션 끝에 아리아나 그란데가 글린다 역을 차지했다고 하는데요. 두 배우 모두 위키드의 광팬이었기 때문에 캐스팅 확정 당시 폭풍 눈물을 쏟아냈다고 하며,
We would love for you to be our Elphaba.
Thank you so much.
We want you to be our Glinda the Good in the Wicked freaking movie.
I love her so much. I'm gonna take such good care of her. Thank you so much.
이후 둘은 서로 기념으로 위키드 우정 타투까지 맞추었다고 합니다. 영화 속 양귀비꽃 마법으로 학생들을 잠재운 엘파바가 피에로와 함께 아기사자를 구출하는 장면에서 자전거 뒷바구니에 있던 아기사자의 모습은 영화 오즈의 마법사 속 도로시의 나쁜 이웃 알미라 걸치가 토토를 자전거 뒷바구니에 싣고 납치했던 장면을 오마주하고 있는 것으로, 여기서 알미라 걸치와 서쪽 마녀는 서로 같은 배우가 연기한, 즉 같은 상징성을 띠고 있는 인물인데요. 다만 원작 영화는 빌런이 동물을 납치하고 있는 것과 다르게 위키드는 선과 악의 개념을 재해석하고 있기에 엘파바가 동물을 오히려 구해주고 있는 것으로 비틀어서 오마주하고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아기 사자를 풀어준 숲에서 엘파바와 피에로가 서로에 대한 마음을 확인하는 장면 속 피에로의 얼굴에 난 이 상처는 삭제 장면에 의하면
Don't squeeze him.
I'm not.
아기 사자가 피에로의 얼굴을 할퀴는 바람에 생긴 상처입니다. 또한 이 사건을 계기로 피에로가 엘파바를 향한 마음을 꽃피우기 시작했다는 것을 묘사하듯 이후 장면에선 양귀비꽃을 가슴에 꼽고 있는 작은 디테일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선역처럼 보였지만 영화 후반부 실은 흑막이었다는 게 밝혀진 쉬즈대학의 총장이자 마법 교수인 마담 모리블은
Not to fret, weather is my specialty.
날씨 마법에 특화되어 있다는 설정을 가지고 있는데요. 때문에 미술팀은 마담 모리블의 헤어스타일을 마치 구름처럼 흰 머리카락에 강한 커브를 갖고 있는 머리 스타일로 연출했다고 하며 의상 역시 가볍고 부푼 소재를 사용하여 몽실거리는 구름의 느낌으로 묘사하였다고 합니다. 추가로 이때 마담 모리블이
Not to fret, weather is my specialty. Mustn't let you get wet.
엘파바에게 속삭였던 이 대사는 다름 아닌 서쪽 마녀가 도로시가 끼얹은 물에 녹아내렸다는 걸 생각해보면
The direct result of a bucket of water thrown by a female child.
굉장히 의미심장한 대사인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분명 안 간다고 했다가 순식간에 태세 전환했던
Come with me. Why couldn't possibly? This is your moment. I'm come.
글린다와 엘파바의 기차 장면은 원래는 하루 종일 놀고 먹고 자면서 둘이 즐겁게 기차 여행을 즐긴다는 장면으로 계획했었으나 분량상의 이유로 아쉽게 삭제되었다고 합니다. 비슷하게 에메랄드 시티에서 글린다가
Free tickets to Wizomania. I can't. I can't.
위즈오매니아 공연에 공짜 티켓을 얻는 장면과 영화 후반부 날개 달린 원숭이에게 호들갑 떨며 도망가는 장면도 존재했으나 분위기에 맞지 않아 삭제되었다고 합니다. 모든 것이 초록색인 환상의 도시, 일명 에메랄드 시티는 사실 원작 소설과 뮤지컬에서는 이 도시 속 사람들과 방문자들이 전부 초록색 안경을 쓰고 있어서 초록색 도시처럼 보이는 것일 뿐 실제로는 초록색이 아닌 그냥 평범한 도시인, 즉 오즈의 프로파간다, 쉽게 말해 오즈의 선동과 날조를 상징하는 도시라는 설정이었으나 영화판에선 진짜로 모든 것이 초록색이라는 설정으로 바뀌었는데요. 이는 1939년 영화 오즈의 마법사 속 설정을 차용한 것으로 이 외에도 에메랄드 시티의 경비병 디자인은 원작 소설 삽화 속 경비병의 모습을, 춤추고 있던 기괴한 복장의 인물들은 마찬가지로 소설 삽화 속 쿼들링의 디자인에서 가져온 것이라고 합니다. 추가로 에메랄드 시티의 한 상점에서는 사과를 잔뜩 팔고 있는데 이는 오즈의 마법사 영화에 등장했던 성격 개더러운
What do you think you're doing?
사과나무에 대한 Easter egg로 상점 앞에 나무 기둥이 놓여져 있는 것을 미뤄보아 아마 사과를 따지 않고 그냥 나무 통째로 잘라온 것으로 팬들이 유추하고 있습니다. 엘파바와 글린다가 관람한 공연 위즈 오 매니아에선 과거 마법사가 그리머리를 읽었던 것을 재현하는 장면이 있는데요. 허나 아시다시피 마법사는
You have no real power.
Exactly. That's why I need you.
실은 마법적 재능이 전무한 사기꾼이기 때문에 과거 마법사가 그리머리를 읽는 척하며 뱉었던 단어 오마하는 미국 네브라스카주의 도시 오마하를 의미하는 것으로 이는 설정상 마법사의 고향이 바로 이 미국의 오마하였기 때문입니다. 참고로 이 위즈오매니아 공연은 그야말로 까메오 파티라고 할 수 있는데 극중 나레이션을 맡은 나레이터는 뮤지컬 위키드에서 피에로 역을 연기했던 배우 마이클 맥코리 로즈의 까메오, 마법사를 찬양하던 이 관중은 영화의 각본가 위니 홀츠먼의 까메오, 공연 마지막 등장한 이 경비병은 위키드의 작곡가 스티븐 슈워츠의 까메오, 그리고 공연 속 주연 배우로는 뮤지컬 위키드의 상징이라고 할 수 있는 엘파바 역의 이디나 멘젤과 글린다 역의 크리스틴 체노웨스가 깜짝 등장하여 뮤지컬 팬들을 기절하게 만들었는데요. 여기서 재밌게도 글린다를 연기한 크리스틴은 글린다답게 마법적 재능이 부족해서 요술봉에 불빛이 자꾸 꺼지는 깨알 같은 디테일이 있고, 엘파바를 연기한 이디나 멘젤은 Defying Gravity의 하이라이트 파트를 잠깐 선보이는 팬서비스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또한 네 배우가 함께 모이는 장면에서는 원조 엘파바는 현 엘파바를 따뜻하게 챙겨주고 있지만 원조 글린다는 현 글린다를 깨알같이 견제하고 있는 원조 엘파바와 원조 글린다다운 품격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공연 마지막 경비병이 외친 대사
The wizard will see you now.
마법사님이 부르십니다는 뮤지컬 속 공연 마지막 대사와 동일한 대사로 사실 존추 감독은 영화 오즈의 마법사 속 경비병의 대사 누가 벨을 울렸어가 밈적으로 인기가 많아서 마법사님이 부르십니다를 빼고 해당 대사로 변경하려 했다고 하는데요. 허나 뮤지컬 위키드의 광팬인 아리아나가 극대노를 하면서
Who rang that bell? We can't do that. Has to be the wizard will see you now. Are you crazy? And then I called Cynthia and I was like, Cynthia, Cynthia, did you see the fucking wizard will see you now is missing? She was like, what are you talking about?
존추 감독에게 항의한 끝에 마법사님이 부르십니다 대사를 지킬 수 있었다고 합니다. 이후 엘파바와 글린다는 마법사를 처음으로 마주하게 되고 마법사는 긴장한 엘파바를 풀어주기 위해 동전 마술을 보여주는데
That's a keepsake for you to cherish for all of your days.
Thank you.
이때 보면 옥외티로 엘파바의 손에 동전이 아니라 초록색 끈이 들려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는데요. 이는 마법사를 연기한 제프 골드블룸이 평소 마술을 좋아하기 때문에 촬영장에서 동전 마술뿐만 아니라 끈을 이용한 마술도 신나서 선보였다가 통편집되는 바람에 생긴 슬픈 옥외티라고 합니다. 마법사가 에메랄드 시티를 소개하는 장면에서 작은 집 하나를 집어올려 첨탑 위에 올려놓는 장면은 인간 세계에 있던 도로시가 토네이도에 휩쓸려 오즈로 떨어졌던 것에 대한 재치있는 Easter egg로 이후 마법사는 이걸 그대로 뒤집어 열기구로 사용하는데 이 역시 인간 세계에 있던 자신이 오즈로 오게 된 방법이었던 열기구를 의미하고 있는 연출입니다.
이후 엘파바는 그리머리를 읽는 과정에서 그 모든 것이 실은 마법사와 마담 모리블의 계략이었다는 것을 알게 되고 글린다와 함께 성에서 탈출하려 하는데요. 이때 엘파바가 도착한 마법사의 다락방에서는 위대한 오스카 딕스라는 한 마술 공연 포스터를 발견할 수 있는데, 이는 마법사가 인간세계 시절 마술 공연에서 사용하던 포스터로 마법사의 본명이 바로 오스카 딕스입니다. 참고로 마법사의 full name은 오스카 조로아스터 파드릭 아이작 노먼 행클 에마누엘 엠브로이즈 디그스인데, 여기서 앞글자만 따면 오즈 핀헤드, 번역하면 오즈 멍청이 라는 웃긴 줄임말이 되는데, 이를 싫어한 마법사가 멍청이, 즉 핀헤드를 빼고 오즈만 따온 것이 바로 오즈라는 이름의 유래입니다. 위키드 영화 속 모든 노래는 전부 후시 녹음이 아닌 라이브 보컬, 즉 현장 녹음으로 촬영된 장면들인데요.
And so every scene they have been singing live. Effectively, our movie set is also a recording studio. So that raw and real emotion that we are recording on set right now will be what you hear and experience in the theater.
이는 노래할 때 움직이는 목의 근육, 걸으면서 노래할 때의 미세한 떨림, 입술이 움직이는 타이밍과 섬세한 호흡 등의 모든 불안정하면서도 아름다운 요소들이 바로 뮤지컬 공연의 본질적 핵심이라고 생각한 감독의 결정이었다고 하며, 때문에 모든 노래 장면에선 머리 위 붐마이크 하나와 의상에 숨겨진 초소형 마이크 2개, 총 3개의 마이크를 사용해 라이브 보컬을 녹음하였다고 하는데요.
On Wicked, what I set out to do was to create such a great production soundtrack that they don't have to re-record anything in post.
여기서 글린다는 드레스 앞이 파인 경우가 있어 왼쪽과 오른쪽 의상에 마이크를 달아 고개를 돌려도 음성이 끊기지 않도록 녹음하였고, 반대로 엘파바는 모자 챙 아래에 마이크를 추가로 붙여 녹음하는 방식으로 촬영을 진행하였다고 합니다.
Elphaba's hat, we've got a microphone in the brim of the hat hidden, and it's closer than a boom could ever get on a close-up. There is no clothing rustle, so it's basically perfect sound.
이런 현장 녹음 중 가장 촬영하기 어려웠던 건 영화의 하이라이트라 할 수 있는 대망의 Defying Gravity로, 신시아 에리보는 blue screen 앞에서 직접 와이어에 매달려 점프와 고개를 연기하면서 동시에 노래까지 불렀어야 했다고 하는데요.
And there's for the physical flying of it all. Once all is said and done, you're now flying with a corset and a harness and songs. And when it works, it really does feel like magic.
사실 뮤지컬 Defying Gravity 속 가장 중요한 것은 엘파바가 하늘 위로 비상하며 노래하는 것이었지만, 감독은 Defying Gravity, 즉 중력에 저항하다 라는 노래 제목에서 비상 못지않게 중요한 것은 바로 추락이라고 생각했기 때문에 먼저 엘파바가 추락하며 그간 그녀가 받아온 중력에 잠식당하는 기분을 느끼게 한 후에 과거의 자신과 현재의 자신이 서로를 위로하는 그 순간 빗자루를 잡고 하늘로 비상하는 장면으로 Defying Gravity를 재해석했다고 하는데요.
In our movie, instead of actually flying right at that moment, she's actually going to fall first. I think that's such a big part of Defying Gravity.
That it doesn't just go with the song that she just then starts to sing and fly. She thinks she's ready. She makes a choice. She goes and then she falls, and we fall with her.
또한 노래의 클라이맥스에서 엘파바의 고음과 함께 그녀의 망토가 길게 펼쳐지는 장면은 뮤지컬 위키드 속 엘파바의 휘날리는 거대한 망토를 오마주하고 있는 것으로 뮤지컬 무대 연출의 가장 상징적인 장면을 계승하면서 영화의 마지막을 장식하고자 했다고 합니다. 영화 속 글린다의 드레스는 기본적으론 영화 오즈의 마법사 속 글린다의 드레스에서 영감을 받아 디자인된 것으로 글린다가 방울을 타고 다닌다는 점을 살리기 위해 왕관 문양과 드레스 옷자락 끝부분에 방울 문양을 잔뜩 넣어놓았다고 하는데요. 이 외에도 드레스의 물결 패턴은 피보나치 수열을 참고해 디자인하였고 총 137개의 작은 조각들과 약 2만 개 이상의 구슬 장식으로 드레스를 완성시켰다고 합니다. 반대로 엘파바의 드레스는 버섯의 밑면과 나무껍질 등의 여러 자연 요소들을 참고해서 디자인했다고 하는데요. 이는 그녀가 마치 자연의 일부처럼 보임과 동시에 숲속 동물들에게는 익숙하되 사람들에게는 낯선, 즉 그녀가 사람들에게 소외된 인물이라는 것을 표현하기 위한 디자인이었다고 하며 옷의 재질 역시 어둠과 마법의 기운을 강조하기 위해 반투명한 천과 빛에 반응하는 특수 소재를 사용했다고 합니다. 엘파바가 새끼손가락에 끼고 있는 이 루비 반지는 도로시의 루비 구두에 대한 레퍼런스로 감독이 따로 의도한 것은 아니고 신시아 에리보가 디자이너에게 개인적으로 부탁해서 등장한 소품이었다고 합니다. 엘파바의 잠옷 속 이 무늬는 도로시의 강아지 토토의 얼굴 모양 패턴으로 디자인된 것으로 의상 디자이너 폴 타츠웰의 아이디어였다고 합니다. 영화 속 배경은 전부 실제 세트장에서 촬영한 것인데요. 에메랄드 시티는 세트장 겉면을 유리조각 타일로 세공을 해 에메랄드 빛이 마치 살아 움직이게끔 연출했으며 쉬즈 대학은 무려 20주간의 작업 끝에 완성했다고 하는데 이 세트장 크기만 거의 축구장만 했다고 하며 특히 쉬즈 대학의 호수는 실제 강이 아니라 거대한 물탱크를 이용해 저수지를 만들어서 촬영한 것으로 물이 한쪽 방향으로만 흘렀기 때문에 배가 반대 방향으로 이동하는 장면에서는 스태프들이 직접 손으로 배를 밀어서 촬영했다고 합니다. 허나 가장 손이 많이 갔던 세트장은 먼치킨랜드 세트장으로 무려 900만 송이의 튤립을 일일이 직접 심어서 연출했다고 하는데요. 참고로 여기서 튤립은 4가지 색으로 심어져 있는데 이는 에메랄드 시티를 둘러싼 네 국가, 북쪽에 길리킨 나라, 남쪽에 쿼들링 나라, 동쪽에 먼치킨 나라, 그리고 서쪽에 윙키 나라 각 상징색을 반영한 것이라고 합니다. 또한 이 튤립들은 촬영 후 그대로 꽃송이만 따로 재배해서 먼치킨랜드의 지붕 위를 꾸미는데 재사용되었다고 합니다.